오스카 와일드가 쓴 행복한 왕자라는 동화책 혹시 기억나시나요? 어느 마을에 금과 사파이어, 루비로 만들어진 행복한 왕자의 동상이 있었습니다. 높은 곳에서 사람들의 슬픔을 내려다보던 왕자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고 온몸에 박혀있던 보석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사람들에게 나눠줬다고 합니다. 비록 자신이 가진 것은 모두 잃었지만 희망과 용기를 되찾는 사람들을 보면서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었다. 이것이 동화의 가장 중요한 교훈일 겁니다. 오늘 우리는 생애 마지막 순간에 아픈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 사람들의 행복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또 하나의 생명 나눔, 조직기증 이야기입니다.
심장혈관센터. 아침 일곱 시가 막 넘은 시각. 오늘따라 자연인의 병실이 분주하다. 자연이가 판막 이식 수술을 받기로 한 날이기 때문이다. 자연이의 병명은 폐동맥 폐쇄증. 태어날 때부터 심장과 폐를 연결해주는 혈관이 없었기 때문에 반드시 혈관과 판막을 이식받아야 한다. 신생아 때부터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며 이미 여러 차례 심장 수술을 받았던 자연이. 수술 시간이 다가올수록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
마음고생 왜 안 해? 기도하고 나하고 너무하지.
어떨 때 제일 힘드셨어요?
이렇게 아프지.
응?
이렇게 수술하러 올 때.
수술하러 올 때. 엄마한테 어떤 말 많이 들어요?
그냥, 그냥 그렇죠.
아프니까 속상하잖아요.
담당 간호사가 병실을 찾았다. 본격적인 수술 준비가 시작된 것이다.
그 시, 이 원래 어, 엄마 신이.
자연이는 익숙한 듯 혼자 일어나 이동 침대로 자리를 옮긴다. 여러 차례 수술을 받으면서 이런 과정들은 너무나 익숙한 일이 됐기 때문이다.
더워, 덥대요, 이 아이는.
수술실로 향하는 길. 엄마는 참았던 눈물을 보이고 만다.
저 엄마 말 기억나지?
또 한 번 힘든 수술을 견뎌내야 하는 딸. 엄마는 자연이의 손을 잡고 오늘 수술이 잘 끝나기를, 자연이가 한 번 더 힘내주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오늘, 오늘 하루만 보자. 어? 오늘 하루만 보자. 내일 엄마 아프니까.
안녕하세요.
잘 가. 기다릴게, 엄마 앞에서.
자연이는 태어날 때부터 폐동맥이 없었기 때문에 다섯 살 때 인공혈관으로 만든 폐동맥을 이식받았다. 그런데 인공혈관에는 혈액의 역류를 막아주는 판막이 없는 상태. 오늘 수술은 기증자가 사망 후 기증한 폐동맥 판막 도관을 이용해 심장과 폐를 연결하는 수술이다.
아, 이 환자는 폐동맥이 없는 환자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 다섯 살 때 인공판막이 없는 그냥 혈관, 인조 혈관만 넣었던 환자입니다. 근데 지금 아이가 열다섯 살 되면서 그 사이즈가 작게 되는 거죠. 근데 판막이 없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잘 지낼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는 판막이 꼭 필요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판막이 있는 인조 혈관을 넣어야 되는데 가장 좋은 재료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얻은 폐동맥 판막 도관이 제일 좋은 재료죠.
본격적인 이식 수술이 진행된다. 우선 기증받은 폐동맥 판막 도관을 수술이 가능하도록 정리한 다음 인공혈관에 이어준다. 이렇게 누군가가 사후에 기증한 판막이나 혈관은 인공조직에 비해 거부 반응이 적고 혈액형이 다른 환자에게도 이식될 수 있다. 이식을 기다리는 환자들에게 최선의 방법인 것이다.
수술 후 이 주가 흘렀다. 진료를 받기 위해 병원을 찾은 자연이와 엄마. 큰 수술을 받았다고 믿기지 않을 만큼 자연이는 건강해 보인다. 기증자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했다.
너무 두 사람이 너무 고마워갖고 <laughs> 말을 못하겠어요. <laughs> 그냥 뺏어요.
제가 모르는 분이 저한테 이렇게 혈관을 주셔서 제가 건강해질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 저도 그 사람, 그 기증하신 분처럼 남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돼야죠.
자연이의 꿈은 인류 요리사. 누군가의 조직 기증을 통해 열여덟 살 소녀는 꿈을 되찾았다. 화상병동 중환자실. 김광열 씨는 지금 극심한 통증을 견뎌내고 있다. 사흘 전 자신이 운영하던 공장의 화재 사고로 중화상을 입었다.
온몸에 마비가 와요.
온몸에 마비가.
예.
어제 밤에 잠은 주무셨나요?
마비가 와가지고 나중에 진통제 맞고 잤어요.
드레싱을 받기 위해 치료실로 옮겨진다. 김광열 씨는 화재 사고로 체표 면적의 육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몸 전체에 중화상을 입었다. 군데군데 하얗게 보이는 곳이 피부 깊은 곳까지 화상을 입은 삼 도 화상 부위. 삼 도 화상은 피하 조직과 표피, 진피, 모든 층의 피부가 손상을 입은 가장 심한 단계의 화상으로 감염을 막기 위해 상처를 깨끗이 씻어내는 드레싱은 아주 중요한 치료다. 아내와 딸이 찾아왔다.
응. 그래.
통증으로 까맣게 타들어가는 입술. 그 모습을 지켜보는 가족들도 한순간 한순간이 고통스럽기는 마찬가지다.
어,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냥 누워서 쉰다 생각해.
대신해 줄 수 없는 아픔. 아내는 그저 눈물만 흐른다.
살아있다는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 살아있다는 것만. 다른 건 뭐 더 바랄 것도 없고 뭐 흉터라든가 뭐 그런 거는 뭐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일단 생명, 생명에 지장만 없다면은 그거밖에 바랄 게 없어요.
작은 공장을 운영하던 김광열 씨. 사흘 전까지만 해도 김광열 씨 가족은 그저 평범하고 행복했다. 그런데 화재 사고는 너무나 많은 것을 순식간에 바꿔놓았다.
근데 이게 워낙 요동을 치다 보니까는 이거 액체, 저 하얀 액체는 얼굴로 그냥 덮여지니까.
기계에서 갑자기 불꽃이 튀었고 이 불꽃은 순식간에 김광열 씨의 옷